자, 고등학교 1학년 22년 11월 34번 문제 풀이할 거고, <clears throat> 무슨 내용이냐면은 더 많은 종들이 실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특성들을 진화시켜왔고, 그게 이제 우리의 진화와 미래를 대변할 수 있다. 뭔 소리냐면은, 뭐, 인간, 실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특성들을 진화시켜 왔겠죠? 뭐, 인간들도 지금 집에서 자는 거 좋아하잖아. 밖에 길거리나 산에서 자는 것보다, 그치? 그리고 뭐 바퀴벌레라던가 쥐라던가 이런 애들도 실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특성들을 진화시켜 왔고 그게 이제 미래를 대변할 수 있다. 미래 어떻게 될 건지. 자, 그런 내용입니다. 내용 쉬워요. 자, 1번 문장 보겠습니다. Our homes aren't just ecosystems, 콤마, they are unique ones라고 돼 있는데 not just A but B라고 돼 있습니다. Not just A, 콤마가 but이라고 보면 돼. 자, A가 단지 A가 아니라 B다. 자, 단순한 우리의 집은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다. They, 우리의 집은 are unique ones, 독특한 생태계다. 우리의 집은 단순한 생태계가 아니고 뭐 독특한 곳이래요. 독특한 생태계래요. 독특한 생태계. 자, 지금 보니까 문장이 끝났네. 주동 접속사라고 치는 쉼표, 그 다음에 또 주동하고 문장 끝났네. 주동하고 문장 끝나면 점 찍어야 돼. 주동하고 문장 끝나면은 접주동 써야 돼. 딴 건 안 돼. 근데 이게 ing로 바뀌었어. 혹은 pp로 바뀌었어. 주동 ing, 주동 pp야. 이걸 뭐라고 불러? 분사구문. 분사구문. 자, 우리의 집이 주절 주어 꺼내올게요. 우리의 집이 호스트, 수용하는 거죠. 능동관계 ing. 수용하면서 종들을, 어떤 종들? That are adapted to indoor environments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실내의 환경에 적응되어진 종들을 수용하면서 우리의 집은 단순한 그냥 이상 간단한 생태계가 아니라 되게 복잡한 곳이래요. 복잡한 생태계래. 뭐 하면서? 종들을 수용하면서. 어떤 종들? 이 실내 환경에 적응한 종들을 다 받아들이면서 수용하면서 뭐 모기라던가 막 그런 막 빈대라던가 막 이렇게. 자, 지금 보면은요, 여러분, species는요, fish 같은 건데요. 종이란 뜻인데 fish처럼 단수일 때도 a species 이렇게 생겼고요. 복수일 때도 단복수의 형태가 동일하답니다. A species, two species, three species, 100 species, 1 million species. 원래 s가 붙어 있어요. 동일해요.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우리 눈치 싸움 해야 돼. 눈치 싸움. 봐봐. 우리 집들이 실내 환경이 수용을 해. 하나의 종, 쥐라던가 하나의 종만 수용하겠어? 여러 종을 수용하겠어? 여러 종이겠지, 그치? 종들이겠지. 종들, 종들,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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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 그러면요. lag 걸린 거 아님. 여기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자, 주격 관계대명사 절 속에 있는 요 동사를 수일치 시켜야 되잖아. 어디다가? 주어 없으니까 선행사에다가. 선행사 복수니까 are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요런 종들을 수용하면서 그리고 뭐 하면서 분사구문 두 번째 거. pushing, 밀면서 evolution, 진화라는 것을 새로운 방향으로 밀면서. 그러니까 여기 정리해놨어. 자, 우리 집은 하는 역할이 두 개 있는데요. 실내에 적응이 되어진 종을 수용하고요. 받아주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진화를 새로운 방향으로 밀어붙인다. 그러니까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시킨다. 실내랑 적합한 방향으로 진화를 시키는 거겠지. 요상한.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예시들이 나올 거예요. 보겠습니다. 다 예시예요, 이제. 쉬워요. 자, 실내 미생물들, 벌레들, 그리고 쥐들은 have all evolved. 모두 evolved, 진화시켰습니다. The ability, 능력을요. 지금 evolve가 타동사로 쓰였네. 여기다가 목적어 표시해놔. ability, 능력을 진화시켰습니다. 자, 어떤 능력인지 보겠습니다. To survive. Survive는 이제 살아남다 이런 뜻인데 뭐의 타동사예요? 뭐의 살아남을? 우리의 화학적 공격에 살아남을 뭐 에프킬라라던가 아님 뭐 쥐약 이런 거 있지? 우리의 화학적 공격에 살아남을 그러한 능력을 모두 개발했대요, 얘네들이. 와, 정말 대단한 걸? 실내 환경에 완벽 적응했잖아. 자, 지금 보니까 문장 끝났쇼. 문장 끝났는데 점을 안 찍고 접주동을 썼나? 했더니 접주동 안 썼어. 이거 뭐야? 분사 구문. 자, 주절 주어 꺼내올게요. 얘네들이 개발하면서야, 내성을 개발시키면서. 능동입니다. 능동, 능동. 그래서 ing 쓴 거예요. developed 쓰면은 틀려요. 자, 개발시키면서 내성을 어디에 대해서? 항균제 antibacterial, 박테리아 안 죽 박테리아 죽이는 거. 그러니까 항균제 insect가 벌레니까 insecticide 살충제 poison. 자, 요런 것에 대해서 내성을 키우면서. 요즘 뉴스에 보면은 우리나라에도 빈대가 엄청 퍼졌대. 빈대 극성이래. 빈대가 근데 문제는 한 번 집에 들어오면은 모든 이제 살충제에 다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죽일 방법이 열밖에 없대. 근데 문제는 빈대가 온통 틈틈마다 다 파고 들어간대. 리모컨 틈, 장롱 틈, 벽지 틈. 그래서 어떡해, 큰일 났어. 응? 걔네도 지금 실내 환경에 완벽 적응해가지고 지금 응? Chemical attack에 내성을 키웠어. 항균제, 살충제 독성에 대한 내성을 키웠단 말이야. 어이씨, 이상하게 진화했어. 진화를 인간한테 안 좋은 쪽으로 진화했어. 자, 그래서 실내 미생물, 곤충, 쥐 얘네들은 실내에서 번성하기 위한 특성을 진화시켰대요. 에이, 자, 그것에 대한 또 예시 나옵니다. 바퀴벌레, 독일 바퀴벌레는요. 자, 독일 바퀴벌레들은 are known to, 자, be known to 동사 원형 하면은 뭐뭐 하기로 알려져 있다 이런 뜻이야. 왜? 몽이 왜? 몽이의 차. 우리 애기 왜? 자. 응? 왜? 왜? 뭐 자다 말고 이불을 다시 깔겠대. 이불을 깔고 있어요. 우리 애기 이불 까는 소리. 자, 자다 말고 이불을 깔고 있어요. 귀여운 것. 자, 독일 바퀴벌레들은요. 자, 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냐면 to have developed, 발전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a distaste, 혐오감. For glucose, 포도당에 대한 혐오감을 발전시킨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그 포도당이 뭔지 볼게요. 여기 콤마 which 있으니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이에요. 자, 그때 that으로 바꿀 수 없어요. 왜? that은 요 콤마 which 하면 계속적용법이잖아. That은 계속적용법으로 쓸 수가 없어. 자, 여기서 이제 and it이겠지? 콤마 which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 그리고 그 포도당은 is commonly used. 흔하게 쓰입니다. 뭐로써? 미끼로서. 그 roach가 바퀴벌레거든. 바퀴벌레 덫, 바퀴벌레 덫의 미끼로, 바퀴벌레 잡는 거에 미끼로서 흔하게 쓰이기 때문에 그 포도당에 대한 혐오감을 키워서 이제 그 덫에 잡히지 않게 되었다. 적응을 했네. <laughs> 진화했어. 잘했어. <laughs> 자, 여기 보면요. 어법 포인트 좀 볼 건데요. 자, 여기 be known to 동사 원형 할 때 선생님, 선생님 be known to 동사 원형이라며요. 왜 to develop 안 썼어요? 넘어오세요. 자, to부정사는 시제가 두 개 있습니다. To부정사의 단순 시제와 to부정사의 완료 시제가 있습니다. 각각의 형태는요. To부정사의 단순 시제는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고요. <clears throat> To부정사의 완료 시제는요. To have pp로 쓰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요. 이거 어떨 때 쓰고 이거 어떨 때 쓰는데요? 자, to부정사의 시제는요, 여러분. 그냥 평소에 우리 쓰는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처럼 혼자서 어떤 언제 있었던 일인지를 나타내 줄 수는 없어. 비교만 가능해. 상대적인 시제만 가능하다고. 문장의 동사랑 비교만 가능해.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단순 시제를 쓰면요. 그 문장의 동사랑 같은 시점. 자, 그 문장의 동사랑 같은 시점이라고. He seems to be sick. 그는 아파 보였는데 아픈 게 언제로 보이는 거야? 아픈 게 지금으로 보이는 거야. 현재 시제랑 같은 시점. He seems to have been sick. 볼게요. 자, 그는 지금 보여? 지금 아픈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 아픈 게 아니고 과거에 아팠었구나라고 지금 보이는 거야. 어머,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헬쓱해져 있니? 혹시 옛날에 아팠었니? 왜 살이 그렇게 쪽 빠져서 왔니? 과거에 아팠던 것처럼 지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문장의 동사랑 비교만 할 수 있고요. To have pp는 완료 시제를 쓰면은 문장의 동사보다 먼저 일어났다. 자, 독일의 바퀴벌레들은 저거나 일시정지하고. 야, 됐지? 자, 독일 바퀴벌레들은 알려져 있어요. 뭐 했다고? 어, 혐오감을 개발했다고. 봐봐. 알려진 것보다 개발한 게 먼저인 거야. 혐오감 개발한 게 혐오감을 개발하고 나서 인간들이 알게 된 거잖아. 그치? 알겠지? 자, 4번. 또 이제 또 다른 예시. 몇몇 그 실내 곤충들. 어떤 곤충들? 여기 콤마 콤마 있는데 이렇게 계속적 용법이기는 해. 자, 어떤 곤충들인지 볼게요. Which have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지금 복수형 동사. 어, fewer opportunities, 더 적은 기회들을 가진 곤충들. 더 적은 기회를 가진 어떤 기회인데? To feed, 먹을. Than, 뭐보다? 그들의 실외에서 사는 다른 곤충들, 상대방 곤충들보다 먹을 기회를 더 적게 가진 그런 실내 곤충들은 seem, 보여요? 여야 동사. 여기 주어, 여야 동사. 보여요? 뭐 한 것처럼 보여? To have developed, 발전시킨 것처럼 보여. 뭐를? 능력을. 어떤 능력? 생존할 능력을. 뭐 할 때?
접주동. 음식이 제한되었을 때도 생존할 능력을 개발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뭐 밖에 있는 애들은 계속 뭐 잡아먹고 계속 뭐 먹잖아. 근데 실내에 있는 애들은 가끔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좀 덜 먹고 살 수 있는 능력 진화를 했다. 그렇게. 자, 여기다 어법 포인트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요. which의 선행사가 insect이기 때문에 여기 복수 동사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fewer 자리에다가 less 쓰면 안 돼요. 왠지 알죠, 여러분? 모른다고? 이래도 모른다고? 자, few 뒤에 무슨 명사 나와? 셀 수 있는 명사 나옵니다. little 뒤에 뭐 나오죠? 셀 수 없는 명사 나옵니다. 선생님, 그게 뭔 상관인데요? 선생님, few의 비교급이 fewer이고요. little의 비교급은 littler가 아니고요. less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fewer 뒤에는요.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오고요. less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겠습니다. seem이 이제 이 문장의 동사고요. seem보다 to have developed가 더 예전인 거지. 더 먼저 시점인 거지. 그래서 얘네들도 보여. 예전에 개발을 했던 것처럼 지금 보여. 이런 능력을. 알겠습니까? 자, 음식이 어떨 때? 제한되어 있을 때. 음식이 제한되어 있을 때 어휘 포인트 잡으시고요. 제한됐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능력. 실내는 아무래도 뭐 예를 들어 내가 사막이야. 내가 사막인데 다른 곤충들 잡아먹으면 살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적잖아. 자, 5번 보겠습니다. 던이랑 다른 생태학자들은요. have suggested, 제안했어요. that절을요. 선생님, that 접속사, 이거 명사절 접속사 that 뒤에는요. 선생님이 주어 동사 나온다며요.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야? That 뒤에 원래 주동 나와야 되는데 부사절 접속사 접주동 하나 껴있고 그 다음에 주동 이렇게 나오는 경우예요. 자, as the planet, 이 지구가 becomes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더 개발이 되고 더 도시화가 되어 가는 감에 따라서 이제 that 뒤에 있는 주동이다. 더 많은 종들은 will evolve, 진화시킬 거예요. 특성들을. 어떤 특성들? 야, 이 명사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그 주어 동사는 100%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이렇게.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성들을 진화시킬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이거 목적어 아니야. 목적어 없어요. 뭐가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야. 자, to thrive 뭐 하기 위해서? 뭐 번성하기 위해서. 번성하다. Prosper, flourish. 동의어 외워놓으세요. Indoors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실내에서. 실내에서. 실내에서 부사로 쓰였어요. 실내에서 번성하기 위해서 그들이 필요한 특성을 진화시킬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가 없다? 야, 이거 목적어로 착각하지 마. 그들은 필요로 한다. 번성하는 것을 이러지 마. 특성, 어떤 특성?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성. 뭐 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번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부사적용법 목적이라고. To thrive는 목적 없다고. 이거 뭐 생략됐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으니까. 뭐 which나 that. 자, 그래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더 많은 종들이 진화할 거래요. 어디에 적합하게? 실내에서 번성하는 것에 적합하게. 아까 그 예시처럼. 자, 6번 볼게요. 자, over a long enough time period 동안에 걸쳐서 충분히 긴 시간, 기간, 충분히 긴 기간에 걸쳐서 indoor living 그 실내 생활은 could drive 이끌 수 있었어요. Our evolution too 우리의 인간의 진화도 이끌 수 있었습니다. 왜 too가 붙었냐면은 아까 다른 종들 얘기 나왔잖아. 그치? 그 종들처럼 뿐만 아니라 인간도 인간의 진화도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인간도 실내 생활을 좋아하게 진화되었잖아요. 그쵸? 안 좋아해? 밖에서 자는 거 좋아? 그럼 군대 가. <laughs> 자, 밖에서 잘 수 있어. 자, 6번 볼게요. 6번 지금 다시 어법 포인트 보면은 long enough 볼게요. 자, 여러분. Enough가요. 쓰임이 두 가지 있습니다. 부사로 쓰일 때도 있고요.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자, 형용사는 뭐 꾸미니? 명사. 형용사로 쓸 때 명사 꾸미거든. 명사를 앞에서 꾸밉니다. 이렇게. 명사를 앞에서 꾸밉니다. 근데 여러분, 부사는 뭘 꾸미죠? 명사 빼고 다. 다른 형용사나 부사 꾸밀 때. 다른 형용사나 부사는 뒤에서 꾸밉니다. I'm strong enough to carry the box. 이런 거 들어봤지? 자, enough가요. 부사로 쓸 때는 뒤에서 형용사나 부사를 꾸밉니다. 그래서 여기도 형용사 꾸며야 되기 때문에 뒤에서 꾸몄습니다. Enough long 하지 마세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7번. 아, 여기 내용. 충분히 긴 기간에 걸쳐서 실내 생활은 인간도 진화시킬 수 있었어. Perhaps, 아마도 my indoorsy, 실내를 좋아하는 self, 내 자신은 represents, 대변하는 것, 나타내는 거야. The future of humanity, 인류의 미래를 대변하는 걸 수도 있다. 뭔 소리예요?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내 모습이 인류의 미래를 대변한다? 뭔 소리냐면은 인류가 미래에 실내 생활을 더 좋아하도록 그렇게 진화할 거고 지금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내 모습이 그러니까 이거를 보여주고 있다. 이런 내용이야. 자, 그래서 이것도 한 5번 읽으시면 될 겁니다. 10번 읽어도 더 좋아요. 피아노 학원에서 하듯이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고 한 번 읽을 때마다 체크하세요. 더 많은 종들이 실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한 특성들을 진화시켜왔어. 이것은 우리의 진화, 인간의 진화와 그 다음에 인간의 미래를 대변할 수 있어. More species have evolved traits to survive in indoor environments, which can represent our evolution and future. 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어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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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휘. 아, 이거 안 했다. Adapt 혼동어로요, 여러분. Adopt. 조심하세요. 자, adapt는 적응하다, 적응시키다, 자동사, 타동사 다 있고요. Adopt는 입양하다, 받아들이다. 지금 얘네 종들이 적응되어진 종이니까 이 단어 쓰면 틀려요. 입양하다, 받아들이다 쓰면 안 돼. 자, 어휘. 그 다음에 어법 중요한 거 많았어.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여기 이 다른 주제문에다가 빈칸 뚫었거든요. 빈칸. 그 다음에 내용 일치 나올 수 있고 요약문도 나올 수 있고 나올 거 많죠.